하나, 우리 오두방정티비로 새로 찍을 거야. 하나, 근데 너도 이거 먹을래? 맛있어. 아니, 오두방정티비 지금 찍는다고? 아, 지금 당장 찍는 건 아니고 언니가 오두고 하연이가 방정인데 <laughs> 강호도 김방정인데
얼굴 좀 쑥 보여줘. 어휴, 코 파네요.
<laughs>
<laughs>
하연아 시리즈로 엄마 너무해 시리즈야. 하연이 엄마한테 화날 때 있어? 말하기 싫으면은 방에 있어. 방에다가 방 문 닫고 얘기해. <laughs> 그래서 강호주 김방정을 찍을 건데 지금 당장 모여서 찍을 수 없으니까. 근데 엄마 너무해 시리즈가 하연이가 엄마야. 예를 들어서 하연이가 엄마야. 어, 하연이가 언니한테 에이 정훈아.
조이. 아니, 오드.
아니 오두야. 식탁, 식, 밥, 밥 있는 식탁에서 핸드폰 갖고 뭐 하는 거니? 얼른 핸드폰 내려놓고 먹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 하연이가. 방정이. 알겠다고 했는데 방정이 갑자기 방정이가 엄마야.
어, 김방정.
언니는 오두. 근데 방정이야. 방정이가 오두한테 핸드폰 하지 말라고 식탁에서. 그랬는데 방정이가 식탁에서 핸드폰을 하는 거야. 이거 엄마 너무해.
엄마한테 화날 때 있었어? 나는 못하게 하면서 엄마는 하고 이런 거.
그게 아니,
엄마가 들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아침에 손톱을 너무 짧, 짧게 자라서 그게 너무 화났어요.
응. 어, 그래. 엄마들은 모두 손톱을 짧게 자르는구나.
하연아 언니도 공감. 아, 하연아 언니 피아노 학원 다니잖아. 언니 피아노를 다녀? 태권도만 다니는 거 아니었어? 아니 언니 <laughs> 하연아 너무 가까워.
하, 하연이, 김방정 다람쥐 같아.
피아노도 다녀. 가서 찾을게. 하늘든 안녕. 나중에 찍자.
나중에 만나서 재밌게 찍자. 김방정, 오두방정티비.
안녕.
오두방정티비 화이팅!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